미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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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미키 빵 미키 빵 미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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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미키 빵 미키 빵. 안녕하세요, 미키박쌤입니다. 오늘은 라틴어 비교급 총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틴어 비교급이 뭔지 배우셨죠? 네, 그렇습니다. 뭐뭐보다 더 뛰어난 할 때 더 뛰어난 superior to, 그죠? 네, 그런 거죠. 뭐뭐보다 뭐 열등한, 뭐 더 안 좋은 inferior to 이런 표현이죠. 네, 그렇습니다. 자, 여러분 라틴어 비교급에서 가장 기본적인 것은요, 뭐뭐보다 뭐뭐보다 라고 말을 하지만 무엇을 안 쓴다? 그렇죠. than을 쓰지 않아요. than을 쓰지 않습니다. 알겠죠? 그죠? 자, 그러니까 뭐뭐보다 할 때 than을 안 쓰고 그 대신에 뭘 쓴다고요? To를 쓴다고요. 그렇죠? To를 쓴다. 그거죠. 그래서 자, 무슨 소리냐? 자, 뭐뭐보다 더 뛰어난, 자, superior to 이렇게 쓰셔야 된다는 거죠. 이게 맞는 거죠. 그죠? 자, 이거예요. superior than은 쓰지 않는다. 이거였었죠. 자, 우리 라틴어 비교급 총정리 시간이기 때문에 자, 오늘 자, 이것과 관련된 어휘들을 모두 모두 다 집어내서 다 연습해보자. 예. 자, 폭포처럼, 아주 폭포처럼 언제 어디서나 콸콸콸콸 쏟아질 수 있도록 자, 그렇게 자꾸 자꾸 입에 붙여 붙여, 입에 붙여 붙여, 입에 붙여, 안 떨어지네. 이 정도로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해볼게요. 자, superior to입니다. 그죠? 뭐뭐보다 나은이란 뜻이죠? 자, than 안 쓴다고 그랬어요. to예요. 그러면 이 차는 내 차보다 나은 것 같아. 그럼 보세요. 이 차는 this car. 그죠? 자, 나은 것 같다. 보인다, 보인다. 그러니까 looks. 그죠? 자, 더 나은 것 같다. 그러니까 superior. 그 다음에 to. 그 다음에 내 차. My car 하지 마시고요. Mine. 그죠? 네. 그러니까 car. 이 겹치잖아. 그죠? 그러니까 my car가 아니라 mine. 나의 것. 그죠? 이렇게 보시면 되죠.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자, 뭐뭐보다 나은 superior to 이렇게 됐습니다. 되죠? 자, 볼까요? 그 다음 거는요. inferior to. 그죠? 발음이 inferior, inferior 이렇게 발음이 됩니다. 자, 그래서 뭐뭐보다 못한이죠. 그 소녀는 자신의 친구들보다 자신을 더 못하다고 여겼다. 여겼다. 자, 그 소녀는 the girl. 그 다음에 자, 동사가 여겼다. 여러분, 여기다 할 때 어떤 말 써요? 그렇죠. consider, considered. 그죠? 여겼다니까요.
자, consider를 맨날 뭐 고려하다만 생각하니까 이런 걸 못 만들 수 있습니다. 다시요. 여기다 분명히 있어요. 자, the girl considered. 자, 여겼다. 뭐뭐을. 그죠? 누구를? 그렇죠. 자기 자신을이죠. 그러니까 자기 자신 herself. 그죠? 더 못하다고. 그죠? 네, 여기가 바로 목적격 보어 자리가 되겠네요. 그래서 자, 뭐뭐보다 못하니까 그죠? inferior. 그죠? 그 다음에 to. 그죠? to예요, to. 그 다음에 자신의 친구들보다 her friends 이렇게 들어가겠죠. 네, 됐죠? 다시 한번요. 뭐뭐보다 못한 inferior to. 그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 열등감이라는 거 할 때요. inferiority complex 이렇게 쓴단 말이죠. 아, 열등감 이렇게요. 그래서 아, inferior가 자, 더 이렇게 그 못한이니까 못하다는 것에 대한 complex. 난 못하다는 컴플렉스를 갖고 있어요. 할 때 열등감을 inferiority complex 이렇게 씁니다. 다시요. Inferiority complex. Inferiority complex. 그죠? Inferiority complex. 됐어요. 자, 그 다음 봅시다. 그 다음에 이제 senior to. 그죠? 뭐뭐보다 연상의. 그러니까 나이가 많은 거겠죠. 그죠? 여러분, senior 하면은 우리 뭐, 자, 어르신 이렇게 알고 있잖아요. 아, 그러네요. 명사로 어르신이 있어요. 노인네 그러지 말고, 그죠? 어르신. 그렇게요. 자, 그러면 자, 이제 내 누나는 나보다 2살 더 연상이다. 그러면 내 누나는 my sister, 그 다음 is, 자, 2살 더 연상이다. 그러니까 아, 여러분 이렇게 몇 살 더 이렇게 쓸 때는요. 일단 나이를 먼저 쓰고 그 다음에 요걸 쓰면 되겠어요. 아, 그러니까 2살, 그러니까 2살, two, 그죠? 2 years, 그죠? 그 다음에 쓸까요? 연상이니까 senior, 그 다음에 to, 그죠? 나보다 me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오, 간단해요. 그죠? 몇 살 더 연상이다 할 때는 그냥 나이 먼저 붙여주시고 그 다음에 senior to 이렇게 들어가죠. 그죠? 자, 내 형은 나보다 5살 더 연상이다. 그럼 어떻게 해봐요. My brother is 5살 더 연상이라고. 그죠? 5 years senior to me. 됐죠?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자, 그럼 뭐 이렇게 쓸 수도 있고요. 나는 내 여동생보다 3살 더 연상이다. 그죠? 나는 내 여동생보다 3살 더 연상이다. 시작. I am 3살 더 연상. 3 years senior to my sister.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네, 좋네요. 자, 그러면 그 다음 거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junior to. 여러분, junior. 아, 생각해보니 여러분들 마틴 루터 킹 주니어 이런 거 쓸 때 junior가 2세잖아, 2세. 오, 그러니까 자, 누구보다 누구의 2세니까 당연히 2세는 다음 세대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나이가 더 어리겠죠. 아, 그래서 junior 어린이 되겠습니다. 뭐뭐보다 더 어린. 자, 그러면 자, 내 남동생은 나보다 3살 어리다. 바로 들어갈게요. 내 남동생은 my brother. 그 다음에 나보다 3살 더 어리다. Is 3살 더 어려. 3 years. 그 다음 junior. 그죠? Junior to me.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되네요. 자, 그래서 내 남동생은 나보다 3살 더 어리다. 됐죠? 자, 아주 간단합니다. 자, 그래서 뭐뭐보다 어린 junior to. 되죠? 그 다음 여러분 기타 표현들입니다. 자, 우리가 이제 이러한 표현들을 이용을 해서 앞에 문장처럼 똑같이 만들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랑 같이 발음 연습하면서 따라해 볼게요. 뭐뭐보다 바깥쪽의. 여러분, 바깥 하게 되면 out이죠. out. Out에 해당하는 말이 ex입니다. Ex를 붙여서 밖으로 빼는 거죠. Exterior. 그죠? 해볼게요. Exterior. 그죠? Exterior to. 그죠? 다시요. Exterior to. 뭐뭐보다 바깥쪽의. 다시 한번요. Exterior to. 뭐뭐보다 바깥쪽의. 그렇죠? 그러니까 뭐 그 남자보다 바깥쪽에 서라. 그러면 just stand. 서라. Exterior to the man. 그죠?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죠? 네. 뭐뭐보다 안쪽에 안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in이잖아요. In. 아, 그러니까 ex의 반대말이 in이죠. 그러니까 interior. 그죠? 뭐뭐보다 안쪽의 interior to. 다시요. Interior to. 더 interior to. 그죠? 뭐뭐보다 이전의입니다. 이전의니까 앞서서 일어난 거죠. Anterior to. 그죠? 이 사고보다 앞서서 일어난 일이 있어요. 이 사고보다 앞서서니까 anterior to this accident. 이렇게 되겠죠. 그죠? 네. 자, 그 다음에 뭐뭐보다 이후의. 여러분, 자, 뭐뭐보다 이후. After를 나타내는 바로 post입니다. 자, post. 자, 우리 전쟁 후 할 때 post war 이런 식으로 쓰죠. 아, 그러니까 post가 after의 뜻입니다. 자, 그래서 뭐뭐보다 이후의 posterior to. 다시 한번요. 다시 한번요. Posterior to. 뭐뭐보다 이후의. 그죠? 뭐뭐보다 많은입니다. 자, major to. 아, 생각해보니까 여러분, 관중들이 정말 많이 몰려가고 보고 싶어하는 야구 경기는 어디 있나요? 메이저리그. 아, 그 메이저. 메이저가 뭐 주요한이라는 뜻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이해합시다. 그죠? 메이저리그와 그 다음에 마이너리그가 있는데 메이저리그에 보다 많은 관객들이 몰려가겠죠? 그거예요. 그리고 보다 많은 돈도 투자가 되겠죠. 뭐 이런 겁니다. 자, 해볼게요. Major to, 뭐뭐보다 많은, 그죠? 뭐뭐보다 적은 minor to, 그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자, 우리 이제요, 자, 눈을 감고서 오늘 배웠던 라틴어 비교급을 갖다가 총정리를 할 겁니다. 복습을 할 거예요. 눈을 감고서 한번 저와 같이 제가 묻는 질문에 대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볼게요. 라틴어 비교급 총정리 들어갑니다. 갈까요? 자, 특징이 뭐였어요? 그렇습니다. 비교급, 뭐뭐보다란 뜻이지만 무엇을 안 쓴다? Than을 쓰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죠? 바로 than 대신에 to를 썼다는 겁니다. 그죠? 뭐뭐보다 뛰어난 superior to, 그죠? 뭐뭐보다 뛰어난 superior to, 그죠? 뭐뭐보다 못한 inferior to, 다시 뭐뭐보다 못한 inferior to, 그죠? 뭐뭐보다 연상의 senior to, 다시 뭐뭐보다 연상의 senior to, 그 다음 뭐뭐보다 어린 junior to, 다시 뭐뭐보다 어린 junior to, 뭐뭐보다 바깥쪽의 exterior to, 다시 뭐뭐보다 바깥쪽의 exterior to, 뭐뭐보다 안쪽의 interior to, 다시 뭐뭐보다 안쪽의 interior to, 뭐뭐보다 이전의 anterior to, 다시 뭐뭐보다 이전의 anterior to, 뭐뭐보다 이후의 posterior to, 다시 뭐뭐보다 이후의 posterior to, 뭐뭐보다 많은 major to, 다시 뭐뭐보다 많은 major to, 뭐뭐보다 적은 minor to, 뭐뭐보다 작은 minor to 까지입니다. 자, 이 정도면 여러분들 좀 정리가 좀 되셨죠? 자, 우리 특히 잘 안 외워질 수가 있는 anterior to, posterior to 이런 표현들 있죠? 그런 표현들 조금만 더 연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고생 많으셨고요. 지금까지 미키 미키 미키박 미키박쌤이었습니다.